오전에 들어왔던 MD용 무시동 에어컨이 달려있는 차를 지금 작업을 끝내고 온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덥지가 않네요. 36.9도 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37도. 그리고 에어컨 토출 온도는 지금 9.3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되게 높았는데 지금은 9.3도까지 떨어뜨렸고요. 그리고 컴프레셔는 실내로 옮겼고 안에 메인보드라고 그러죠. 메인보드만 이렇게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메인보드는 실내에 있는 게 좋겠죠. 방수 문제가 있으니까. 근데 컴프레셔는 실내에 넣으시면 배터리함이 물바다가 됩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에어컨은 지금 틀어놓고 토출구 앞에다가 온도 센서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문을 열었기 때문에 온도가 순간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은 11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단지 소음 문제가 있고 안 시원하다는 게 단점인데, 작업을 제대로 하면 가정용 에어컨만큼 성능이 나오는 게 DC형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이 차는 작업이 잘 됐기 때문에 차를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